네, 안녕하세요. 튜닝포인트의 상담사 박소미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미 아시다시피 이 조현병은 환청과 환시, 망상, 또 음성 증상을 주요 증상으로 하는 고위험 정신질환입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주로 양성 증상인 환청이나 환시, 망상과 같은 부분을 잡는다면 정서적인 둔마감이나 무공감, 또 무기력과 같은 이 음성 증상은 심리치료나 사회적인 기술훈련, 또 일상적인 관리가 꼭 필요한 부분이죠. 오늘은 그 일상적인 관리의 측면에서 특별히 운동에 초점을 맞추어 볼 건데요. 사실 이 운동이 뇌 건강에 무척 좋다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운동이 뇌의 근육을 만들어준다 라고 할 만큼 뇌 건강에 필수적인 부분이 바로 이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어떤 운동이 뇌와 또 이 조현병에 효과적인지, 또 실제 환우들은 어떻게 운동을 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유산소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검증된 연구를 가지고 유산소 운동이 조현병 환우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조현병 당사자분께서 뇌의 인지기능 저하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 참 많습니다. 주의 집중력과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는 문제, 정보 처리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 낮아지게 되면서 여러 인지 기능적인 어려움에 마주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연구 결과 십이 주 동안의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인지 기능을 현저하게 개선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유산소 운동이 조현병 환우의 인지 기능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 약물 치료와 이 유산소 운동 프로그램을 병행했을 때 약물 치료만 시행했을 때보다 뇌의 기능이 현저히 향상되었고, 특별히 사회적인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과 집중할 수 있는 시간, 기억력 등이 현저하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운동의 양이 많을수록 또 신체가 개선된 정도가 크면 클수록 인지기능 또한 큰 폭으로 좋아졌다고 하니 참 놀라운 일이죠.
이처럼 달리기나 자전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해서 뇌의 인지 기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게 되죠. 또한 운동은 엔도르핀과 같은 기분 조절 호르몬을 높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로 경험하는 우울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꼭 외부에서만 할 수 있는 운동인 수영이나 자전거, 달리기뿐만 아니라 스트레칭과 같은 저강도 운동도 심리 내적인 안정을 돕는 데 매우 유용한데요. 실제로 조현병 연어 언니의 경우에는 매일 아침 삼십 분을 스트레칭 하는데 사용합니다. 조현병 당사자의 특징적인 모범적인 면을 살려 하루도 빼지 않고 건강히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언니는 체중 증가와 수면 장애를 예방하고 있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약물의 부작용으로 체중 증가를 이야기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규칙적인 운동은 체중 관리뿐 아니라 심장과 혈관의 건강, 면역력과 같은 전반적인 몸의 건강을 증진시켜 약물의 부작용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칭과 같은 저강도 운동이라 할지라도 규칙적이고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춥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빳빳했던 몸의 긴장을 풀어내고 부정적인 감정을 완화시키며 자신의 자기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임이나 그룹 활동에 참여할 기회가 생기기도 한답니다. 실제 어느 조현병 당사자분께서도 꾸준히 같은 시간대에 운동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운동을 함께하는 운동 패밀리가 생기기도 하고 자신과 인사하며 스몰 토크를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운동은 사회적인 고립에서 벗어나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대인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통로가 되기도 한답니다. 이렇듯 운동이 조현병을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치료제는 아니지만 분명 조현병의 증상을 완화시키고 뇌의 인지 기능을 유지 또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삶에 꾸준한 운동 습관을 들인다면 뇌의 기능 개선, 또 기분의 조절, 사회적 관계와 수면의 질 등에서 다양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은 아마 다 다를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매일 아침에 스트레칭이, 또 누군가에게는 퇴근 후에 달리기나 헬스가, 누군가에게는 시원한 물속에서 헤엄치는 수영이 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운동의 종류와 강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무엇보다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뇌의 인지 기능까지 올려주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 여러분들께서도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조현병을 조연하고 희망을 조율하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